네, 외모 지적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좀 많으신데요. 뭐 오징어 쭈꾸미 다 괜찮습니다. 도다리는 조금 제가 인정하기가 좀 쉽지 않다는 말씀 좀 전해드리고 싶네요. 도다리가 웬 말입니까? <laughs> 네. 자, 수산시장 아니고요. 자, 그럼 오늘 9월 5일 월요일 뉴스3 플러스 함께 해주실 김상훈 기자님 모시겠습니다. 언더스탠딩이 김상훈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살이 많이 찌신 것 같습니다.
<laughs> 부은 겁니다.
예, 처음 제가 뵐 때만 해도 윤상 닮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아침이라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laughs> 네, 어떻게 이렇게 좀 회사 그래도 좀 살만한 모양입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분들 막 발짝발짝 말라가고 피부가 막 썩어가 들어가는데, 예, 예, 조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힘든데 오늘 아침이라 제가 조금 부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어떤 것부터 전해주십니까?
아, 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아침 조간신문에 많이 나왔던 내용들이긴 한데 여러 의미로 반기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확정이 된 건 아니긴 한데 아마도 확정이 거의 된 것 같은 분위기이긴 합니다.
네,
이게 뭐냐면 추석 끝나고 부동산 관계장관회의에서 논의를 한 뒤에 부동산 정상화 방안이 발표가 되는데 15억 아파트 주담대.
네, 네. 아, 15억 원 이상 아파트에도 주택담보대출을 허용하겠다.
그렇죠. 이제 허용해주겠다.
네,
2019년에 그때 주택시장 정상화 방안 할 때 15억 아파트는 이제 앞으로 주택담보대출 안 된다.
네,
이렇게 해서 꽤 논란이 많았었죠.
네,
이제 그걸 이제 풀겠다는 내용이 아마 추석 뒤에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15억 아파트 이상 만약에 허용하게 되면 조금 뭐 가격 인상 요인이 되는 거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가격 인상까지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주택 거래가 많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걱정들이 많았잖아요.
네.
이건 조금 소폭 풀리는 효과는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아마도 정부에서도 이 규제를 푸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네네네.
최근에 부동산 경기도 많이 좋지 않고, 근데 사실 주택 거래는 어느 정도 살려야 되니까.
네.
근데 이 15억 주택담보대출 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소임을 다했다?
네.
이제 더 이상 효과가 없으니까 굳이 이걸 둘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우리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좀 미치게 될지 전망들이 나오고 있겠죠?
사실 전망이야 어떻게 될지 굉장히 조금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기는 한데, 사실 오늘 제가 가져온 내용은 전망보다는 이게 주택 경기 때문에 살려야 되는 이유도 있기도 하지만 이 15억 아파트 대출 금지, 이게 사실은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위헌 확인 헌법소원 심판을 받고 있어요.
네. 네. 아, 네네네.
지난 6월 달에 이게 공개변론이라고 하죠.
음.
그때 공개변론을 했었는데 이제 그 내용을 조금 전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게 조금 뭐랄까 말이 좀 안 된다.
음.
그 당시 처음에 대출을 규제를 도입할 때도 말이 안 된다는 말이 많았지만 이런 그 규제를 지금까지 가지고 있어야 될 필요가 있느냐, 뭐 그런 내용을 조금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15억이라고 하는 기준, 저희 그 언더스탠딩의 2%가 이것도 말이 안 된다.
네.
도대체 15억이라고 하는 기준이 <laughs> 뭐냐. 15억 100원은 되고,
아. 14억 9,900원은 안 되고.
아 그쵸, 반대죠. 그러니까 15억 100원은 안 되고 15억 원은 되고, 이게 말이 되느냐.
아, 자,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이게 사실 규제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위헌확인 헌법소원 심판을 냈던 분도 내가 같은 단지 아파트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 대출이 안 돼서 결국 이사를 못 갔다.
음. 아.
네, 맞습니다.
같은 단지에 같은 아파트인데도.
그렇죠.
네네네.
이게 거의 뭐 그 작전처럼 결정을 하고 그 다음날 바로 시행이 됐기 때문에 예고라고 할 게 없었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바로 이렇게 규제가 시행되는 바람에 내 기본권이 침해가 됐다라고 하는 분들이 헌법소원 심판을 그 청구를 한 건데, 사실 15억 원 아파트 주담대 금지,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준 자체가 굉장히 모호하잖아요.
네. 음. 네.
이 모호한 기준을 우리에게 지난 3년 동안 이 뭐랄까 그 규제로 적용을 한 게 말이 안 된다라고 이번 정부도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아마도 그때 6월 달에 공개 변론을 했으니까 빠르면 한 3개월, 늦어도 올해 안에는 그 결과가 나온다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네네네.
아무래도 그 분위기를 감지를 하고 정부에서 선제적으로 먼저 이 규제를 푼 게 아닐까라고 하는 판단이 듭니다.
음. 만약에 근데 15억 이게 헌재에서
네,
괜찮다 이렇게 판단이 나오면,
괜찮다. 그렇게 판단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죠.
예.
그래서 제가 조금 내용을 조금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일단 그 쟁점이 한 4가지 정도가 돼요.
네. 아이고야.
정프로님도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첫 번째는 이게 그 15억 원 아파트 주택담보대출을 금지를 한 게 공권력을 행사한 거냐 아니냐.
네네네네. 예.
굉장히 조금 뭐 당연한 얘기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그 정부가 직접적으로 규제를 한 거냐 아니냐, 그게 첫 번째 쟁점입니다.
공권력을 행사한 거냐 아니냐? 무슨 얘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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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게 쟁점이에요?
좀 이해가 잘 안 되죠.
<laughs>
이게 보통 헌법소원의 대상이라고 하는 게 법이나 시행령, 시행규칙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는 그 법을 바탕으로, 법 같은 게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는데, 이번에 헌법소원의 대상이 된 거는 이제 금융위가 금융기관들에 보낸 행정지도 공문이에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행정지도라고 하는 건 사실 법률의 근거를 하긴 하지만 법적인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금융에서는 이게 규제긴 규제지만 이게 공권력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헌법소원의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그 헌법소원, 그러니까 위헌 청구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행정지도일지라도 금융위가 금융기관들한테 시키면 어떻게 금융기관들이 이걸 거부하냐.
음. 음. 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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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수는 없죠. 네.
그래서 이건 공권력 행사가 맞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얘기 같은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또 이것도 좀 재밌는데 이제 이것도 살짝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긴 해요.
네.
이게 위헌 청구인은 내가 당신들이, 그러니까 금융위가 그 규제 15억 아파트 주택담보대출 금지라고 하는 규제를 시행을 하면서 내가 직접 피해를 받았다.
네. 네. 네.
근데 금융위의 주장은 뭐냐면 아니다. 네가 피해를 받은 게 아니라 피해 당사자는 금융기관이다. 이것도 살짝 그쵸.
피해 당사자가 금융기관이다?
이것도 살짝 이해가 안 되죠.
아.
이게 왜 그러냐면 <laughs> 이게 규제의 근거가 은행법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은행법에 있다는 얘기 뭐냐면, 은행법에 있는 조항이 뭐냐면 은행이 약간 그 경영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금융의 행정 지도가 필요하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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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대출을 많이 해주게 되면 그 부실이 나면서 금융기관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금융기관이 대출 규제를 할 수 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반 차주들은 피해 당사자가 아니라 피해를 봤다고 하면 금융기관이다. 이게 금융위의 주장입니다.
네네.
조금 어떻게 납득이 되시나요?
아니, 헌재 이거 낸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냥 일반인이에요. 일반 개인.
위헌 소송을 낸 사람은 아, 그래요?
그쵸?
<laughs> 자, 그리고요. 지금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나왔습니다.
두 가지 다 나왔습니다.
예, 둘 다 잘 이해는 안 됩니다만.
세 번째가 그 법률적인 근거가 없다.
예.
이거는 살짝 조금 어려운 문제이기는 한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은행법에 규정된 게 은행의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행정지도를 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법률적 근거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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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게 은행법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 예를 들면 그 밑에 있는 시행령, 시행규칙, 행정지도까지 이렇게 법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밑에 있는 하부 법령에서는 그러면 뭘 해야 될지를 차근차근 구체적으로 세분화를 해 나가야 되는데 법에만 그렇게 해놓고 그 밑에는 아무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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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되면 그 예를 들면 정부가 본인들의 편의에 따라서 국민의 기본권을 심하게 훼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헌법에서 말하는 포괄위임 금지 원칙, 여기에 위배된다라고 하는 게 세 번째 쟁점입니다.
아. 훼손할 수 있다? 네네네. 음. 뭐 이해는 됩니다. 뭐 옳은지 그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번째는요?
사실 여기까지만 봐도 위헌 청구인의 주장이 훨씬 더 조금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드시지 않나요?
예. 뭐 아직까지는 판단 보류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네 번째가 뭐 굉장히 합리적인 쟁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15억 원이라고 하는 기준이 도대체 뭐냐.
아, 모호하다?
이게 뭐냐.
예.
이게 이 기준이 명확해야 목적이 정당한지 뭐 수단이 적절한지 뭐 피해를 줄일 다른 방법이 있었는지 등등 헌법 소원 심판을 할 때 말하는 뭐 과잉금지 원칙 이걸 판단할 수가 있는데 도대체가 15억 원이라고 하는 기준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금융에서 딱히 정확하게 얘기를 못 해요.
네. 네. 좀 비싼 아파트? 요 정도 대답이겠죠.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의 몇 퍼센트 이상이라든지 뭐 몇 퍼센트를 초과한다든지 이런 객관적인 기준 같은 게 필요한 건데 그냥 15억이라는 걸 뚝 잘라서 그 이하는 되고 초과하는 건 안 되고 이게 그 당시에 그 금융기관의 의견서에 보면 금융위의 의견은 아니고 이제 그 의견서에 첨부를 하는 전문가의 의견, 전문가가 이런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예. 아. 예. 예. 음. 음. 음.
그 15억 원이라고는 기준을 정하는 건 정부의 재량이다.
네네네. 음. 아, 정부가 그냥 자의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뭐 정책적 판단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근데 사실 과거에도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위헌을 판단을 받은 사례가 있기는 해요.
네. 음. 음.
뭐 너무 옛날 얘기이긴 한데 1999년도에 택지 소유 상한 제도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택지 소유 상한제도.
네, 이게 뭐냐면 그것도 굉장히 억울할 것 같은데 특별시나 광역시에 사는 누구라도 200평 이상의 땅을 갖지 못한다.
네. 음. 아?
그 이상을 갖고 있으면 팔아야 되고 그런 게 있었습니다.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아, 수도권이나 이런 데 200평 이상 땅은 못 갖는다고요?
맞습니다.
한 사람이?
그렇죠.
어. <laughs>
그때 택지 공급을 하려고 택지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200평 이상 못 갖게 해서 그 택지를 가지고 개발을 하려고 했던 걸로 아마 판단이 되는데 그때 당시에도 200평이라고 하는 근거가 너무 희박해서 요거는 위헌이다 라고 하는 판단이 있었죠.
네. 아. 네. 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지금 현재 15억 기준은 어쨌든 이제 아마 곧 없어지거나 뭐 완화될 가능성이 높은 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네, 뭐 10월 달에 뭐 대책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아마 뭐 없애겠다라고 아마 선언을 하지 않을까.
네. 예.
그러면 바로 없앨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네. 이건 뭐 정부에서 정한 거니까 정부에서 정하면 다시 이제 뭐 없어지는 건 뭐 큰 무리는 아니겠죠?
그렇죠.
네. 자, 첫 번째 뉴스는 15억 아파트 주택담보대출 금지에 대한 완화 관련 뉴스였고요. 두 번째 뉴스는 어떤 뉴스입니까?
네, 두 번째 뉴스는 그 러시아 이야기입니다.
러시아?
네.
네.
그 지난 금요일이었죠. 한국 시간으로 그 G7이 원유 가격 상한제를 하기로, 그러니까 러시아산 원유 가격을 우리가 묻겠다.
네. 네.
거기 합의를 했는데 그 합의를 하고 난 뒤에 러시아가 독일로 들어가는 노르드 스트림이라고 하는 파이프라인이 있잖아요.
아, 네. 네네네.
이걸 아예 잠궈버렸습니다. 원래 뭐 지난달 31일부터 정비 문제를 이유로 들어서 잠그기는 했는데 그래서 원래는 어제죠.
네. 네.
9월 2일 그때 이걸 풀었어야 되는데 풀지 않고 그냥 계속 잠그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음흠. 네.
야, 러시아 참 큰일이네요.
<laughs> 대단한 나라 같습니다.
아니 무슨 뭐만 하면 가스관 잠그는 걸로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그래.
그렇죠.
여튼 그래서 그럼 원유 가격 상한제는 하기로는 G7은 다 합의한 거예요? 잘 안 되는 것 같던데 이거.
그게 원래 말만 계속 많았고 사실 이걸 하진 못할 거다.
네. 음.
그러니까 말만 무성했던 건데 결국에는 가시화는 됐습니다. 그러니까 G7 재무장관이 만나서 공동성명을 냈고 그 다음에 12월 5일부터 러시아산 원유 수입 금지 조치가 <coughs> EU가 그 12월 5일부터 러시아산 원유는 아예 수입을 하지 않겠다.
음. 네. 네네네.
이렇게 조치를 시행을 하는데 그 타임라인에 맞춰서 어쨌든 EU가 수입을 금지를 하면 국제사회에 있는 다른 나라들도 당연히 동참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판단을 해서 그때부터 타임라인에 맞춰서 다른 나라들도 러시아 원유를 사게 되면 그 G7이 정한 가격 그 밑으로만 살 수 있도록 하는 제재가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음. 네. 음음. 네. 근데 뭐 중국 통해서 이렇게 원쿠션으로 뭐 사오기도 하고 뭐 이런다는 얘기가 계속.
중국이랑 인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사왔죠.
<laughs> 네.
아마 제 기억에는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고 난 뒤에 중국이랑 인도가 러시아에서 사오는 원유가 한 2배 가까이 늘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이게 그 효과가 없을 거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도 당신들이 결국에 그 EU가 사지 않고 다른 나라들이 뭐 못 산다고 하더라도 중국이랑 인도에 팔면 되지 않느냐.
음. 네네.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없을 거다라고 판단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또 생각을 바꿔보면 만약에 다른 나라들이 원유 가격 상한제 때문에 러시아산 원유를 싸게 산다고 하면 그러면 중국이나 인도 입장에서도 비싸게 사는 건 뭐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예. 음. 그렇겠죠. 당연히 싸게 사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
예. 아, 러시아 원유를 그래도 좀 싸게 사게 되는, 그러니까 가격 상한제보다는 조금 더 비쌀 수 있으나 하여튼 어쨌든 시가보다 훨씬 더 싸게 사게 되는 효과는 있을 수 있다.
그렇죠. 효과는 있을 수 있다.
예. 글쎄요. 뭐 그래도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90불인데 뭐 80불 이렇게 살 수는 있겠죠. 근데 그거 역시도 러시아한테 큰 타격을 못 준다는 게 제일 큰 문제가 아닌가.
아, 뭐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오늘 제가 가져온 내용 중에 재밌는 게 그때 제가 언더스탠딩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던 건데 러시아가 그 사실 재정이 굉장히 탄탄해요.
예. 네. 아, 지금 그렇죠.
네네. 그래서 국가 채무비 한 20%, 우리나라가 40%고 OECD 평균 한 93% 정도가 되는데 훨씬 낮죠.
네. 네. 예. 음.
그리고 그 전쟁 비용이 한 8.4억 달러, 일일 하루에 한 8.4억 달러 정도를 쓰거든요.
네.
근데 네네.
하루에 8.4억 달러요?
8.4억 달러면 1조 정도, 1조 정도 되죠.
1조씩을 매일 쓴다고요?
매일 씁니다. 근데 일평균 에너지를 수출해서 버는 돈이 9.3억 달러였어요.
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원유랑 가스를 팔아서 전쟁 비용을 충당하고도 남는 정도의 지금까지는.
예. 한참 남네. 예예.
그래서 이 원유 가격 상한제를 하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것 때문이에요. 에너지를 수출을 하더라도 니들이 수입이 조금 줄어들면 그거를 나라 재정에서 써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아무리 탄탄하다고 하더라도 시일이 지날수록 계속 쪼그라들기 때문에 니들 타격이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
음. 네네. 음. 네.
이제 근데 사실 그 전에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하지 못했었죠.
음. 네.
만약에 우리가 원유 가격 상한제를 하게 되면 러시아가 감산을 할 수 있잖아요.
예. 음.
그래서 러시아가 감산할 수 있는 여력이 JP 모건이 일일 한 500만 배럴 이 정도로 하고 추정을 했었는데, 올해 일평균 전 세계 석유 소비량의 9,700만 배럴 정도 되거든요.
음. 네. 하루에?
하루에.
예.
근데 5%가 날아가게 되면
아.
그러면 그만 공급이 줄어들면 그만큼 뭐 원유 가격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골치가 아픈데 러시아가 감산까지 하게 되면 그래서 못할 거다라고 하는 예측들이 많았었는데, 근데 미국이 나선 거 보면 사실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조금 많이 꺾이고 있다라고
음. 네네. 음. 네. 음. 네. 음.
그 분석이 되기도 하고, 그런 다음에 최근에 많이 그 경기가 좋지 않잖아요.
네네네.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13년 만에 최대폭으로 떨어졌다.
음. 아, 운임지수가?
맞습니다.
네.
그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러시아가 조금 감산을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은 큰 문제가 없지 않겠냐라고 미국이 판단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혹시 중국이나 인도 같은 경우는 그 루블이나 뭐 위안화 뭐 이런 걸로 줍니까? 아, 뭐 아니면 루블로 줘요?
루블로 주죠. 네.
러시아는 약간 좀 달러가 그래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러시아 중앙은행의 달러 자산을 미국이 동결을 했잖아요. 이게 사상 초유의 일인데, 그러니까 러시아는 달러를 벌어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래서 최근에 강달러가 굉장히 말이 많잖아요. 근데 루블도 거의 비슷하게 강합니다.
음. 음.
그 이유가 석유를 살 때 루블로 지불을 해야 되니까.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러시아가 또 가스관을 잠궈 버렸다고. 지금 이제 점점 유럽은 좀 추위를 대비할 때가 다 된 것 같은데 더 두려움 좀 커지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또 하나 가지고 같이 준비한 소식 중에 하나가 유럽의 천연가스 비축률.
네. 아, 독일 뭐 생각보다 많이 채웠다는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9월 2일 기준으로 한 85%까지 채웠더라고요.
네. 네.
원래 10월 목표치가 85%였거든요.
음흠.
원래 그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면
네.
사진 좀 띄워주세요.
네.
이 왼쪽에 있는 게 독일의 천연가스 비축률 추이입니다.
음.
원래 한 4월부터 10월까지 가스를 저장고에 꾹 쭉 채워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4월까지 겨울철에 이걸 뽑아서 쓰고 다시 이렇게 그 비축을 했다가 뽑아서 쓰고 이게 반복이 되는데 4월에 거의 20% 밑으로 떨어졌다가 지금 한 85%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쓰고. 네. 음.
그러니까 러시아가 가스 공급이 한 30%, 25% 여기까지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안 써서 이만큼 채웠다고 하는 거죠.
네. 음음.
그래서 겨울을 나기에는 뭐 큰 문제는 없다라고 하는 판단까지 들 정도니까 러시아는 일단 유럽을 길들이기 위해서 특히나 독일 같은 나라를 길들이기 위해서 가스를 무기화하기는 했는데 이것도 큰 효과를 보지 못한다고 하면
네. 음. 네. 음. 음.
원유 가격 상한제까지 더해지는 경우에 러시아가 조금 더 수세에 몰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판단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뉴스까지 짧게 좀 전해 주십시오.
아, 네. 세 번째 뉴스는 물적 분할 내용입니다.
네. 아, <laughs> 투자하시는 분들 제일 싫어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
<laughs> 네.
물적 분할 또 뭐 어디 해요?
아니요. 이거는 사실 반가운 소식이긴 해요.
예.
뭐 뒤에 권순우 기자가 아마 자세하게 그 설명을 해줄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막 자세하게는 아니고 개략적인 내용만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어제 금융위원회가 물적 분할 자회사 상장 관련해서 일반 주주의 권익 제고 방안 요걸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음.
사실 지난달에 정책 세미나 형태로 뭐 얼개를 발표하긴 했었는데 좀 그걸 구체화해서 담은 건데요.
음. 네.
10월부터 아마도 10월부터 시행이 되고 그리고 핵심인 그 주식 매수 청구권 앞으로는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 아 나는 물적 분할 반대한다 이런 주주들은 기업의 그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아, 내 주식을 니네가 물적 분할 할 거면 사가라.
맞습니다.
예.
그게 핵심이고 그런 다음에 물적 분할을 나는 반대는 하지 않지만 상장하는 거는 조금 뭐 안 될 것 같다.
네. 어.
이렇게 하는 분들을 위해서 공시라든지 그 다음에 나중에 공시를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 상장 심사 때 니들은 안 받아줘.
네.
이렇게 하는 내용이 그 거래소 심사 규정인데 이거를 10월부터 개정을 해서 당장 10월부터 이제 물적 분할을 해서 상장을 하는 기업들인 경우에는 이들이 그 일반 주주의 손해를 끼칠 수가 있으니까 그걸 피해를 보상하는 방안을 만들어서 공시를 해라.
음. 네. 음.
그리고 공시를 해서 나중에 그 공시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상장할 때 받아주지 않겠다.
네. 아.
이런 방안을 내놨습니다.
어쨌든 상장이라는 거는 뭐 거래소에서 받아줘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만약에 네가 그 소액주주들에 대한 권익을 충분히 보상하지 않고 보호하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상장 안 받아주겠다.
맞습니다.
오.
뭐 그건 괜찮은데?
저도 굉장히 괜찮은 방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면 뭐 이런 단계로 뭐 구성이 되는데 사진 하나만 띄워주세요.
네네네. 네.
일단 첫 번째로는 물적 분할을 결정을 했다. 그러면 우리는 물적 분할을 하겠다라는 공시를 뭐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포함을 해서 이
네네네. 음.
물적 분할한 뒤에 우리가 상장을 할 계획까지 같이 포함을 해야 돼요. 상장을 하면 한다, 안 하면 안 한다.
아. 괜히 그냥 저 무슨 비밀 작전 하듯이 안 하는 척 했다가 갑자기 하고 이러면 안 되고 무조건 물적 분할할 때 상장할 건지 안 할 건지를 발표를 해야 되고 공시를.
맞습니다. 그렇죠. 기한이 뭐 있기는 합니다. 5년이라고 하는 시간 내에 상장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상장 계획을 이 공시에 담아야 되고 5년 뒤까지 상장할 계획이 없다.
음. 네.
뭐 그럴 때는 안 담아도 상관은 없기는 해요.
음. 네.
어쨌든 5년이라고 하는 시간 안에 상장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공시에 그걸 담아야 되고, 그리고 물적 분할해서 자회사를 상장하게 되는 경우에는 모회사 일반 주주들한테 지분가치 훼손이라고 하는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 손해를 니들이 보상하는 방안을 같이 담아야 된다.
음. 네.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공시를 보고 나는 그래도 물적 분할 반대하겠다라고 하는 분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를 하면 되고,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은 사람들은 일반 주주로 남아있는데 나중에 그걸 지키지 않는다.
네. 음. 네. 네.
그러면 거래소에서 아, 니들 상장 안 돼. 빠꾸 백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음. 뭐 이거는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괜찮은 거 아닌가 싶은데 지금 이제 물적 분할 이미 한 대야 뭐 어쩔 수 없을 거고 앞으로 할 때들이 이것 때문에 좀 고민을 네.
물적 분할을 했던 기업들도 해당이 됩니다.
아, 상장.
상장을 안 한 기업들 꽤 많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음.
사진을 잠깐 보여드리면
네.
뭐 카카오 모빌리티, 여기는 물적 분할을 했죠.
그러니까 물적 분할은 했고 이미.
근데 상장은 하지 않았죠. 근데 2017년 8월에 여기는 그 저거 뭐지?
네.
물적 분할을 했기 때문에 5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서 아마도 여기는 아마 해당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음음.
근데 예를 들면 ssg.com, 그다음에 SK온, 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물적 분할한 지 얼마 안 된 회사들인 경우에는 5년 안에 상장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다시 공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우리가 언제 상장을 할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어떤 피해 보상 방안을 당신들에게 제공을 할 겁니다 라고 하는 내용까지 포함을 해서 다시 공시를 해야 됩니다.
네네네. 음음. 네. 네네네네. 아. 뭐 이거는 뭐 제가 이제 법안을 자세히는 못 봤습니다만 그 내용만으로 볼 때는 그래도 개인 투자자들을 꽤 보호하려는 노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렇죠. 근데 뭐 사실 조금 미진하다라고 하는 뭐 지적들이 한 두어 가지 정도가 있기는 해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주식 매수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예를 들면 나는 물적 분할 반대하니까 내 주식을 사가라 라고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매수 가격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네. 음. 네.
얼마에 사겠다라고 하는 게. 근데 원래 그 <coughs> 논의가 될 때 이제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시가로 하지 말고 시장 가격으로 하지 말고 공정가액으로 해달라.
음. 음. 네.
왜냐하면 시가로 하게 되는 경우에는 기업이 인위적으로 주가를 낮출 수가 있잖아요.
아, 근데 공정가격은 이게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공정가격으로 하는 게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정가액으로 해야 인위적으로 그 가격을 낮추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다라는 게 있었는데, 물론 그 주주랑 기업이랑 충분히 협의를 해야 된다.
네. 음. 네네네. 음.
그래서 협의를 했는데도 협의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시장 가격으로 하고 그 시장 가격도 투자자들이 받아들이지 못한다.
네. 음. 음흠.
그런 경우에는 법원에 가서 정확하게 가치를 평가해달라라고 하는 뭐 수단까지 만들어주기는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가격보다는 공정가액이 더 낫다라고 하는 요청들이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시장 가격으로 하겠다는 거, 그거 하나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아까 공시하고 나중에 그 심사할 때 공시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안 받아주겠다라고 하는 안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게 논의가 될 때는 예전에 그 신주 우선 배정이라고 하는 걸로 논의가 됐어요.
음. 네. 음. 음흠.
신주 우선 배정이라고 하는 거는 다 모르겠고 니들이 자회사 상장을 할 때는 모회사 일반 주주들에게 신주를 우선으로 배정해라.
네. 음. 네.
이걸 법에 넣어야 된다. 이런 논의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이게 상법에 있는 그 조항 때문에 도입이 쉽진 않거든요.
음. 네.
상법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회사가 신주를 발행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기존 주주에게 발행을 해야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제3자에게 발행을 하는 경우에는 신기술 도입 때문에 큰 돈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되게 힘들어, 경영이 힘들어서 외부에서 자본이 필요할 때 그런 경우에만 제3자에게 발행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모회사 주주는 기존 주주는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제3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법적으로 안 된다. 그것 때문에 그 공시라든지 거래소 심사 규정을 바꾼 건데, 사실 이 거래소 심사 규정이라고 하는 게 자율규제 연성규범 같은 거잖아요.
음흠. 네네네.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뭐 case by case로 다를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되는 경우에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뭐 시비라고 해야 되나요?
음.
누구는 뭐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런 기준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합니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이 물적 분할을 워낙 또 우리 시청자분들 또 투자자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내용이니까 그건 또 마침 우리 권순우 팀장도 준비를 하셨다고 하니까요.
네.
그 내용을 한번 잠시 후 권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늘 뉴스3 플러스를 또 우리 김상훈 기자께서 전해주셨는데 어떻게 뉴스3 플러스 할만합니까?
<laughs> 아침에 나오니까 되게 긴장이 되네요.
보통 이제 저녁 시간에 많이 하시죠?
보통 저희는 7시 반 왔다 갔다 많이 하죠.
예. 아침 시간엔 좀 익숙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 혹시 아침 일찍 일어나라고 좀 힘드셨습니까?
네. 어제 잠이 안 오더라고요.
밤새.
네, 저 2시에 잤는데 걱정이 돼서 시청자들 아침에 뵙는.
예. 아유, 그럼 뭐 자, 아침에 일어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그러느라고 또 푹 못 주무셔서 근육 같은 거 뭉치고 뭐 이러셨다면 아텍스 테이핑 자석 패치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요걸 저 목이나 어깨 뭐 이런 데 좀 붙이시고 네, 꼭 한번 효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텍스 테이핑 자석 패치와 함께 조심히 퇴근하시고요. 김상훈 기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가져가세요.
네.
매크로가 특히 올해 같은 경우가 매크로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어요. 올해 상반기 보시면 기업들이 잘 못했다는 얘기 안 나오죠.
드디어 삼프로TV에서 오건영 부부장의 경제 강의가 출시됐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이유가 뭘까요? 보통 뭐라고 나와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떨어졌다 나와요. 그죠? 금리 인상 우려 때문에 떨어졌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떨어졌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게 뭐죠? 다 매크로예요. 매크로가 시장을 뒤흔들 때가 있어요. 시절이 태평하면 저 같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들을 필요가 없어요. 편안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요, bottom-up 보세요. 포인트예요. 근데 시절이 하수상하잖아요. 시절이. 그럼 뭘 보셔야 되죠? 매크로 쪽에서 나오는 아이디어에 조금 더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 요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프로TV 경제대학 오건영의 경제를 보는 눈 신규 출시 기념 8월 31일까지 얼리버드 특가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댓글을 확인하십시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